음정이 올라갈 때 목이 조인다던가 듣기 불편한 소리가 난다면 방향을 바꿔보세요. 일반적인 사람들은 보통 고음을 내거나 음이 올라갈 때 무의식적으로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향을 위로 생각을 한다는 거죠. 반대로 저음으로 내려갈 때도 밑으로 내려간다고 이렇게 위아래로 생각을 해버리면 몸이 들리거나 호흡이 뜨게 되어서 고음이 좀 불안정하거나 무겁게 날 수 있습니다. 고음을 가거나 저음을 갈 때는 위아래가 아닌 수평으로 생각을 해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숨을 마실 때 이 아래쪽 하관 쪽이 아닌 마스케라를 열어주셔야 한다고 항상 얘기를 했거든요. 광대를 가로로 열듯 마스케라 공간을 옆으로 가로로 열듯 생각을 해주시고 꽃향기를 맡듯이 입천장이 살짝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도록 숨을 마셔줍니다. 이러면은 입천장이 살짝 시원해지는 느낌이 나고 여기가 열린다는 이미지를 같이 가져가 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숨을 마시고 소리를 낼 때는요, 항상 우리가 숨이 들어온 곳으로 그대로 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마셔놓고 이 여기로 다시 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숨을 이렇게 마셨으면 이, 이 높이 그대로 가져갑니다. 마치 모짜렐라 치즈를 우리가 눈앞에서 이렇게 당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모짜렐라 치즈가 뚝 끊어지기 직전까지 위아래로 생각을 하게 되면 어 이렇게 들어버려요. 근데 우리가 여기로 첫음부터 숨이 들어온 그대로 아 내놓고 거기서 가로로 쭉 당기는 거죠. 아 이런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를 당기면서 가로로 생각을 해주시면 복부 압력과 하체 압력이 좀 더 받쳐지게 되어서 탄탄한 고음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연습을 해보시길 바래요. 한 번에 되진 않고 항상 고음을 가거나 음정이 바뀔 때 위아래가 아닌 양옆으로 생각을 해주시는 습관을 가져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